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희망이 넘치는 오월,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여러분들 가정에 늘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부산광역시 김부재 국장님께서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협회가 이십오 년이 되었는데 오늘 처음 우리 국장님이 참석하셨습니다. 저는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국장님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본 협회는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십오일 날 우리 협회가 발족되었습니다. 전국에서 최초로 발족되었습니다. 서울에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현병으로 인하여 우리 대한민국이 정말 시끄럽습니다. 날만 새면은, 어, 사고가 터지고 또 말이지 우리 국민들이 긴장하고 이런 형태가 지금 되었습니다. 지금 특히나 정신질환자는 약을 먹으면은 완화되어서 치료가 좀 됩니다. 되는데 우리 정신장애인들은 긴 세월 동안 약을 먹어야 됩니다. 암보다도 더 무서운 병입니다. 암은 오 년 동안 치료비도 오 퍼센트밖에 안 받습니다. 우리 정신장애인들은 약도 마음대로 못 쓰게 합니다. 의사가 말이지 약을 쓰라 하면 의료보험공단에서 약을 제한합니다. 꼭 써야 될 약이면 육십오 퍼센트를 내라고 합니다. 이래서 우리 가족들은 긴 세월 동안 스무 살에 입원하면은 서른 살, 사십 살, 오십 살, 육십 살까지 햇빛도 잘 못 보고 감옥과 같은 병원에서 오랜 세월을 지내면 이도 다 빠지고 눈도 어두워지고 머리도 다 새어버립니다. 그러면 한 인생이 정말 말이지 피어나지 못하고 절박한 곳에서 나락에 떨어지는 형태입니다.
일전에 진주에서 조현병을 앓던 안인득 요 친구가 상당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우리 온 국민들이 불안에 떨고 했습니다. 제가 복지부에, 보건복지부에 제가 얘기했습니다. 우리 법이 복지법으로 이래 바뀌면은 사고가 많이 난다. 그러니까 말이지 차후에 시설을 만들어 놓고 퇴원을 시켜야 되지. 천 명, 만 명 퇴원을 시키면은 그 사람들이 밖에 나가서 약을 안 먹기 때문에 사고가 많이 난다. 이렇게 제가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등급도 말이지 우리 정신장애인은 일 급에서 삼 급까지 있기 때문에 등급을 폐지할 필요가 없다고 제가 얘기했습니다. 이래서 우리는 복지 정진에 대해서, 권익에 대해서 모든 것을 얘기했지만은 우리 안인득으로 인해서 우리의 인권과 우리의 권익은 땅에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앞으로는 정부가 더 나은 정책으로 우리 정신장애인들을 케어해주고 좋은 혜택을 줌으로써 우리 정신장애인들이 더 나아질 것 같습니다. 우리 정신장애인은 십육, 십오 개 유형 중에 제일 낙후에 있습니다. 다른 장애인들도 다 잘한다 하고 좋다 하고 다 이래 하지만 우리 정신장애인들은 자기의 목소리를 내지 못하기 때문에 가족들이 뒤에서 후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족들은 나이가 많아서 지금 다 환자들이 갈수록 나이가 들면은 가족들은 나이가 많아서 기력이 떨어지고 재산도 다 탕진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들은 앞으로의 침묵할 때가 아니고 이제는 우리의 목소리를 내야 될 때다 해서 지금 서울에서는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세종시에서도 시위를 하고 국회에도 시위를 하고 서울시청에서도 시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복지법이 더 나아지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우리 정신장애인들에게는 약을 좋은 약을 안 써주고 지금 어떻게 하나 하면은 정신장애인들이 말이지 자해 타해 위험이 있을 때 입원시킨다 이랍니다. 본인이 또 거부하면은 입원이 안 됩니다. 경찰이 병원까지 안내를 했지만은 입원시킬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고 전에는 한 명 보호자가 동의하면은 됐는데 지금 두 명 하랍니다.
보호자를 못 구해서 입원을 못하는 수가 있습니다. 의사도 한 명에서 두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국립병원 의사가 와서 말이지 같이 두 명이 동의해주면은 입원이 됩니다. 이런 실태가 있어서 제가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법이 칠월 달까지 유예됐는데 지금은 복지법을 전면 개편한다고 합니다. 복지부에서. 그러니까 앞으로 더 나아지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법을 정할 때 시범단지나 어디 실험을 해보고 또 모니터링도 해보고 그렇게 해서 말이지 실시해야 될 텐데 그냥 말이지 퇴원을 탄원하라 해가 인권 누림이다 해가지고 했으니까 사고가 그렇게 많이 났습니다. 앞으로는 사고가 점차적으로 줄어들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여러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가족 여러분들께서는 또 말이지 좀 안심하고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우리 환자들은 또 식대를 말이지 차별화합니다. 식대 차별화하는 것은 인권이요, 이거는 잘못된 일입니다. 식대 한 끼에 의료보험은 포괄적으로 오천칠백 원입니다. 보험은 얼마나 하면 삼천칠백 원입니다. 천구백육십 원이 차이가 납니다. 이래가지고는 같은 병실에서 같은 식단에서 한 사람은 밥 좋은 밥 먹고 한 사람은 밥이 빈약하고 이러면은 이것이 차별이고 이것이 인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어떻게 하든지 고쳐져야 된다고 봅니다. 많은 얘기를 해야 되지만은 오늘 오신 여러분들은 보석과 같은 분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관심이 있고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셔서 이렇게 우리 협회가 조금씩 조금씩 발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부산에서 어, 우리 해양대학교 어, 우리 교수님들이 저를 도와줍니다. 우리 교수님들이 일 대, 이 대, 삼 대 부원회장님들께서 도와주셔서 그래도 제가 말이지 이 협회를 움직이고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딱 좋은 데에서 우리 이종수 회장님께서 도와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또 말이지 오늘 같은 이런 행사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가족과 모든 시민들이 많이 도와주시면은 정신장애인들이 날로 날로 줄어들라고 봅니다. 앞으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가정과 직장과 삶의 터전 위에 늘 행복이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조인근 회장 저 뒤편으로 조덕제 저기 회장 옆으로 가십시오. 조인근 회장 쪽편으로. 예. 예, 예. 자, 찍겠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겠습니다. 한 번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찍겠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예. 고맙습니다.